보신 증상 중 여러분은 몇 가지나 겪고 계신가요? 이 중 한 가지라도 있다면 위식도 역류질환이 의심됩니다. 연말, 각종 모임과 술자리를 앞두고 위식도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오늘 건강한 담화에서는 위식도 역류질환에 대해 알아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앞서 위식도 역류질환에 대한 증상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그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 신체는 음식물을 먹으면 식도 하부의 괄약근이 이완되어 위장으로 내려보내고 음식을 먹지 않을 때는 괄약근이 다시 조여져 음식물이 역류하는 것을 막는데요. 그런데 음식을 먹고 난 후 식도의 하부 괄약근의 조임 기능이 저하된 경우 산도가 아주 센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여 불편한 증상을 유발하거나 이로 인해 합병증을 유발하는 것을 위식도 역류질환이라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 2008년에 199만 명이었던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가 2016년에는 417만 명으로 9년간 87%나 증가했습니다. 연평균 11%가 증가한 것입니다. 특히 40대 후반부터 급증하기 시작해 나이가 들수록 증가합니다. 당뇨, 음주, 흡연, 임신, 비만, 그리고 커피와 탄산음료, 기름진 음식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하게 됩니다. 위식도 역류질환은 앞서 나온 임상 증상만으로도 충분히 추정 진단 가능하지만 좀 더 명확하게는 위내시경 검사, 식도 산도 검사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흔히들 위식도 역류 질환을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치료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약물요법이 주된 치료입니다. 위내 위산 감소를 위해 양성자 펌프 억제제 등 약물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8주 정도 투여를 하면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습관도 개선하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수면 시 침대 머리맡을 올려주면 위산이 역류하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비만 환자는 체중 감량을, 그리고 잠자기 3시간 전에는 저녁 식사를 끝내는 것도 많이 도움됩니다.
네, 지금까지 위식도 역류질환의 원인과 증상, 치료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OX 퀴즈를 통해 위식도 역류질환의 궁금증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위식도 역류질환, 암과 관계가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위식도 역류질환을 오랫동안 앓게 되면 바렛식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바렛식도를 방치한 채로 놔두면 식도 선암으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바렛식도는 일반인에 비해 식도암 발생 위험도가 30배 높습니다.
네, 위식도 역류질환, 방치하지 말고 꼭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위식도 역류질환, 디카페인 커피를 먹으면 괜찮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앞서 위식도 역류질환을 일으키는 원인 중 하나로 커피를 꼽았는데요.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할 뿐 아니라 하부 식도 괄약근의 압력을 떨어뜨려 위산이 식도로 잘 역류하도록 합니다. 요즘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그럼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면 되지 않냐고 하는 분도 있으신데요. 디카페인 역시 위식도 역류질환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위식도 역류질환을 앓고 계신 분이라면 커피는 삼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요즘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위가 좋지 않은 분들이라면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위식도 역류질환, 불면증을 일으킨다. O일까요? X일까요?
예, 정답은 O입니다. 누운 자세에서는 식도로 역류가 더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위식도 역류질환의 증상이 발생합니다. 쓰리고 아픈 증상 때문에 밤잠을 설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면장애가 있는 사람들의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의 비율이 수면장애가 없는 사람들에 비해 2배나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몇 년 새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위식도 역류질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교수님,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꿀팁이 있다면요?
제가 추천해드릴 꿀팁은 양배추로 위를 편안하게 하는 것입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 단백질, 비타민, 칼륨 등 다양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서양에서는 가난한 자들을 위한 의사라고 불릴 정도인데요. 연구 결과에 의하면 위식도 역류질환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위궤양이나 위염 등의 특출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마지막으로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위식도 역류질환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약물 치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를 재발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식이습관과 스트레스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야식을 먹거나 먹고 나서 바로 엎드리고 또 식후에 과격한 운동을 하는 것은 위식도 역류질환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나쁜 습관입니다. 소식을 하고 신과일 주스나 탄산음료 등을 피하고 술과 담배, 기름진 음식 등을 삼가면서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면 위식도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울산대학교병원 소화기내과 정인두 교수님과 함께 위식도 역류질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연말, 술자리가 많은 시기죠. 위식도 역류질환에는 술뿐만 아니라 기름진 안주도 좋지 않다고 하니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들께서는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출동 건강한 담화, 건담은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